작은아버지 일하시는 거야? 어휴, 벌써 나무 많이 잘라 놓으셨네? 추운데 오늘?
추나마는 늦었어. 빨리 해야 돼.
<laughs>
비 오는 바람에 민들레가 잘 안 보인다.
그래요? 아, 여기 있다 민들레. 아니 작은아버지 이럴 때 먹어야 돼. 이 민들레는 크면서 바로 꽃이 나오더라고. 이거 지금이 최고 맛있을 때 완전 진짜. 어머, 여기 민들레 많은데? 여기 또 있고 여기 씀바귀도 많은데 작은아버지? 이거 봐, 씀바귀도 있어. 여기 쫙 다 씀바귀네.
뭐 뜯어서 먹어야지. 아이고, 아침부터 잘랐었냐? 어깨가 아파. 잘라다 쉰다.
작은 엄마는?
작은 엄마 일 갔어.
작은 엄마 오늘도 알바 가셨어? 아유, 심심하긴 심심하신가 보네. 작은 엄마도 안 계신데 민들레 뜯어서 둘이 오늘 밥 먹을까? <laughs> 내가 열심히 뜯어볼게요, 민들레. 근데 지금이 진짜 맛있을 때야. 이게 지나면 꽃이 벌써 금방 올라오거든, 민들레는.
그걸로 아팠지. 꽃 먹어도 돼요.
꽃도 먹어도 되지만 지금 이 시점에 먹어야 민들레 최고 맛있어. 진짜 연하고 이 식감은 없어. 아유, 뽀리뱅이가 아주 그냥 쫙 깔렸네. 뽀리뱅이가 빨개가지고 흙이랑 잘 구분도 안 돼. 아, 이거 봐, 뽀리뱅이. 이거 어디 찾겠어? 색깔이?
이거는 겨울에도 안 죽나 봐, 이거.
추위에 강해요, 뽀리뱅이가. 와, 민들레다. 민들레 이거 봐. 어우, 신기해. 나오고 있었어. 몰라서 그렇지. 세상에. 빨리 뜯어야겠다. 안녕하세요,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민들레 뜯으러 나왔어요. 제가 올해 민들레를 많이 먹을 거거든요. 병원에서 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있대요. <laughs> 근데 민들레가 간에 좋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올해는 민들레를 계속 뜯어다가 식사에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데, 지금 요 시점 있잖아요. 꽃이 올라오기 전 지금이 1년 중에 진짜 최고 맛있을 때, 향도 좋고 식감도 좋고 먹어야 돼요. 보약이에요, 보약. 맛도 끝내주고요. 봄에 입맛 없을 때 이 민들레 생무침 한번 해서 드시면 완전 입맛이 싹 돌아오죠. <laughs> 제가 오늘 뜯어서 작은아버지랑 같이 밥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작은엄마가 또 알바를 가셨다네. 심심하시니까 슬슬 갔다 오신다고 가셨나봐요. 민들레 뜯어볼게요.
아, 이거 보세요, 이거. 아, 너무 예뻐. 민들레는 다듬기도 편해. 뒤에 요렇게 자르면 요 떡잎 요렇게 다 가생이 것만 딱 돌려서 요렇게 떼어내면 깨끗하거든요. 이렇게. 아, 너무 좋아요, 민들레. 작은 아버지한테 전화해서 민들레 있냐고 여쭤봤더니 잘 안 보인 거죠. 이게 가까이 와서 봐야지 보이는데 <laughs> 별로 없는 것 같다 그러더니 없긴 뭐가 없어, 많은데. <laughs> 아, 여기도 있고. 진짜 나물 찾기가 봄에는 쉽지 않아요, 이거. 아, 여기만 한 자리에서만 이렇게 민들레 뜯어도 많이 뜯겠다. 어우, 여기 갈 필요도 없네. 어디 그냥 쭉 있네 다. 아우, 나오길 너무 잘했어요. 날씨가 추워서 나올까 말까 망설였는데, 와, 민들레 보니까 기분 좋아졌어. 이게 이제 이파리가 좀 나오다 보면 바로 꽃이 펴요, 민들레는. 그래서 지금부터 먹는 건데, 와, 아이고. 이 개체가 자라면은 이 이파리랑 진짜 무성해지죠? 근데 그때는 이 식감과 맛이 아니에요. 좀 질겨지고 더 써지거든요. 그래서 지금 먹어야 돼요. <laughs> 1년 중에 지금. 찰나죠, 찰나. 금방 자라거든요. 아이고, 올해도 여기 밭에 민들레 천지 되겠다잖아, 아버지. 이렇게 많은데.
여기.
아이고.
그냥 대나무 그만 뜯어도
이게 다 커봐. 얼마나 많아지겠어, 이파리가. 한두 포기만 뜯어도 한 접시 되지. 야, 많다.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렇게 이파리 좀 나오면서 가운데 보이시죠, 여기 꽃몽우리 나오는 거. 금방 꽃이 펴요. 아이고, 어떻게 쓴박이도 있어. 할아버지, 섞을까? 몇 개만? 뭐 쓴박이 딱 표나니까 잔아버지랑 한 두 개씩 먹을까 보다. 몸에 좋은 거니까. 아, 이 쓴박이도 간에 좋다고 했어. 먹어야지. 와, 쓴박이 생각보다 많은데? 조용히 해야겠다. 또 작년처럼 또 우리가 뜯지도 않았는데 다 누가 뜯어가면 안 되니까. 어우, 이거 어떻게 이거. 뽀리뱅이도 좀 뜯어도 되니까 뽀리뱅이도 같이? 이야, 좋다. 색깔이 진짜 흙이랑 별로 구분하기가 어려워요. 아이고, 날씨 춥다고 웅크리고 있었지만 이렇게 들나물들은 나오고 있었네요.
와, 뽀리뱅이도 좋다 진짜. 아유, 와, 너무 좋아. 이것 좀 보세요. 오, 뽀리뱅이 좀 봐. 어머 세상에, 뽀리뱅이도 엄청 많네. 와, 여기도 크다 진짜. 와, 뽀리뱅이 진짜 좋죠? 아, 진짜. 아니, 밖에 냉이도 있어. 냉이도 있어 진짜. 냉이도 하나 캐볼까? 어우, 꼬리도 길어. 딱 두 개만? 우와. 우와.
안 좋아졌는데 여기 더 크다.
그러게, 양지 바른 데라 여기가 더 큰 것 같아. 아, 요거 봐. 세상에. 나뭇잎이 이불이었어 얘는. 이거 봐. 와. <laughs> 나뭇잎 덮고 있더니 진짜 좋다 얘는. 이거 다듬어서 무침해서 밥 먹어야겠네.
밥을 끓인지 엄청나지.
일 좀 더 하실 거야?
아니, 저 이제 아우 어깨 아파.
에? 그만해?
이따가 쉬었다가 해야지.
<laughs> 와, 와, 철없이 어떻게 가상주 있어. 큰 거. 와, 야, 이거 하나면 진짜. 밥은? 밥은 있나, 작은엄마? 어? 밥 뭐야?
이제 이거 해놨어.
작은아버지 나 나무를 다듬을 동안 밥 해줬어? <laughs> 와, 센스 좋으신데? 그래도 작은아버지가 딱 밥을 안 쳐놓으시고 참. 난 생각도 못했네. 나물 다듬느냐고.
밥은 밥이 없어.
<laughs> 작은엄마 이따 알바 갔다 오면 밥 해놓고 기다리셔. <laughs> 맛있는 들나물 비빌 건데 그냥 채소 양념할 거예요. 자, 오늘 간장에 무침할게요. 진간장. 들나물 발효액이에요. 좀 들어가야죠. 참기름, 고춧가루, 깨. 그럼 다 된 거죠. 와, 이 봄나물 진짜 보약이네요, 보약. 자, 계란 후라이도 했어요.
김밥에 하는 데는 하나만 넣으면 되잖아.
아니 뭐 계란을 하나만 넣으라는 법은 없잖아, 자지. <laughs> 밥이 아직 뜸이 안 들었어요.
하나는 그냥 먹어.
<laughs> 하나는 그냥 먹자고요, 그럼. <laughs> 아. 근데 소금 안 했는데 이거?
안 해버리네.
민들레가 벌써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. 꽃몽우리가. 부지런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올해 첫 민들레 시식이에요. 응? 작은아버지가 먼저 드셔야 되는데 버르장머리 없이 조카가 먼저 먹었네. <laughs> 드셔보셔, 작은아버지. 역시.
소금이
아, 가시상추도 들고 쓴박이도 있고 냉이도 있고 뽀리뱅이, 민들레 벌써 5가지 들어갔네. 잘하네. 냉이 딱 두 뿌리 넣었어. 냉이 생. 오늘 좀 질겨. 냉이는 생으로 먹기에는 좀 질겨.
갑시다.
그래도 향이 너무 좋아요. 야, 진짜 조촐한 밥상이지만 완전 보약 밥상이에요. 어? 밥솥 바꿨네?
새로 바꿔 처음이라니까.
아, 쇠밥통이었구나. 오, 밥 진짜 잘 됐는데? <laughs> 와, 작은아버지 쌀이지 이거. 작은아버지가 농사진 쌀이라 윤기가 자르르 해요. <laughs> 작은아버지, 가위로 잘라드릴까?
응. 그래. 물도 좀 넣어야지.
아, 넣으면 좋죠. 자, 또 참기름이 들어가야지. 참기름. 넣으셨어?
안 넣었어?
<laughs> 아, 잘하진 거기다 비벼요. 나는 양푼에 비빌 거예요. <laughs> 여기다 비벼야지 좋지. 어디 가서 쓴박이 걸릴지 몰라요. 자, 이거 보세요. 들나물. 저는 일단 들나물만 넣고 비빌 거예요. 듬뿍 넣고. 고추장 좀 넣어야죠.
넣었어.
넣으셨어?
더 넣어야지. 싱겁다.
와, 이게 얼마 만에 먹는 들나물 비빔밥이야. 아유, 오늘 작은아버지랑 먹어서 더 맛있을 것 같아. <laughs>
엄청 늘었어. 밥이 많은 것 같아.
많이 드셔. 일하셨는데. 밥이 그냥 꼴떡꼴떡 넘어가죠. <laughs> 와, 밥이 맛있네, 밥이. 작은아버지가 밥을 아주 잘하셨어. 와, 짱.
맛있다, 오늘.
이제 진짜 봄이다, 아버지. 밭정리 다 하고 이제 밭 갈고 비닐만 씌우면 돼요. 저도 올해 농사 잘 잡아야지. <laughs> 아, 새들 때문에. 근데
4월달에 해야 돼. 4월달에 내네.
진짜 새들 때문에 농사가 될까 모르겠네. 근데 비빔밥은 양푼에 비벼야 제맛이에요, 진짜. 어제 빨리 들나물 찾으러 밖에 나가셔요. 진짜 벌써 나물들이 다 나오고 있었어요. 춥다고 웅크리고 그냥 집에만 있었더니 다 나오고 있었더라고요. 민들레 씀바귀가 간에 좋대잖아요. 그래서 올해는 민들레를 많이 먹을 생각이거든요. 아, 술도 안 먹는데 지방간이 뭐예요, 지방간이. 근데 그 지방간이 쉽게 없어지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식이조절을 하면서 3개월 이상 운동을 꾸준히 해야 없어지기 시작한대요. 그러니까 한두 달 운동해서는 낫질 않는 거죠. 지방간이 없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이렇게 들나물 뜯어다가 먹으면서 건강관리 해보려고요. 씀바귀가 안 나온다 하지 않아, 아버지? 어디 가서 걸렸나? 여기냐? 여기 있다! 씀바귀! 작은 아버지는 씀바귀를 드시면 이게 속이 편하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봄 되면 항상 씀바귀를 뜯어다가 무침을 해놓고 한 끼니에 두 젓가락 이렇게 드시는 거죠. 매 끼니.
들나물이 뭐 여기 좋다 저기 좋다 얘기는 하지만 꾸준히 먹어야 효과를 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꾸준히 채취해다가 먹는 게 중요해요. 뭐 한 번 먹어서 병이 낫겠어요, 영아들? 그러니까 꾸준히 채취해다가 조금씩 조금씩 섭취를 하시다 보면 건강도 따라주겠죠. 올해 들나물 생활 열심히 해보시자고요. 일단 민들레 뜯으러 나가세요. 얼른 얼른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자, 이거 밥에다가 민들레를 수북히 또 올려서 더.